캠퍼스의 낭만은 옛말 에이아이가 바꿔놓을 대학 생활, 교육을 바꾸는 시간의 교바시 이십육 회 강연회입니다. 존경하는 청중 여러분, 그리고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이 가져올 미래의 대학 생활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급격하게 발전하는 에이아이 기술이 대학 캠퍼스의 풍경과 학생들의 일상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예측하고, 우리가 오랫동안 그려왔던 캠퍼스의 낭만이라는 단어가 과연 미래에도 유효할 수 있을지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를 펼쳐보고자 합니다. 드넓은 잔디밭에서 친구들과 웃으며 이야기 나누고, 도서관에서 밤새도록 함께 공부하며 꿈을 키우고, 동아리 활동을 통해 열정을 공유하고, 때로는 뜨거운 사랑에 가슴 설레기도 하는 캠퍼스의 낭만은 많은 이들에게 대학 시절의 소중한 추억이자 낭만적인 이미지로 각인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이 교육, 연구, 심지어 캠퍼스 생활 전반에 걸쳐 깊숙이 스며들기 시작하면서 이러한 전통적인 캠퍼스의 풍경은 더 이상 낯선 과거의 이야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에이아이 튜터는 개인 맞춤형 학습 경험을 제공하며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학습을 가능하게 하고, 에이아이 기반 학습 분석 시스템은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를 실시간으로 파악하여 효율적인 학습 전략을 제시합니다. 에이아이는 도서관에서 방대한 자료를 순식간에 검색하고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며, 연구 활동에서는 데이터 분석과 실험 설계 등 복잡한 과정을 지원합니다. 심지어 캠퍼스 내의 행정 업무, 시설 관리, 안전 관리 등 다양한 영역에서도 에이아이 기술의 도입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에이아이 기술이 대학 캠퍼스 곳곳에 스며들면서 학생들의 학습 방식, 교수자와의 소통 방식, 친구들과의 교류 방식, 심지어 캠퍼스에서 경험하는 감정과 추억까지 근본적으로 변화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과연 에이아이가 주도하는 미래의 대학 캠퍼스에는 우리가 꿈꿔왔던 낭만적인 풍경이 여전히 존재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에이아이 기술의 효율성과 편리함이 전통적인 캠퍼스 생활의 낭만적인 감성을 대체하게 될까요? 오늘 강연에서는 에이아이 기술이 가져올 미래 대학 캠퍼스의 변화를 구체적으로 예측하고, 이러한 변화가 학생들의 학습 경험, 사회적 관계, 정서적 발달에 미칠 영향을 심층적으로 분석하며 에이아이 시대에도 캠퍼스의 낭만을 지켜나가기 위한 대학과 사회의 노력에 대해 함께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이미 대학 캠퍼스 곳곳에서 그 영향력을 서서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학습 분야에서는 에이아이 튜터가 학생들의 학습 데이터를 분석하여 맞춤형 학습 콘텐츠와 피드백을 제공하고 학습 진도를 관리하며 학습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학습 플랫폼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학생들이 원하는 강의를 수강하고 다양한 학습 자료에 접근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연구 분야에서는 에이아이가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복잡한 실험 설계를 돕고 연구 논문 작성 과정을 지원하는 등 연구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데 활용되고 있습니다. 캠퍼스 생활 분야에서는 에이아이 챗봇이 학생들의 문의사항에 실시간으로 답변하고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며 행정 업무를 간소화하는 데 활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의 시설 관리 시스템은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안전 관리를 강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으며 에이아이 기반 보안 시스템은 캠퍼스 안전을 강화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에이아이 기술은 대학 캠퍼스의 효율성과 편리성을 증대시키는 데 긍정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지만 동시에 우리가 오랫동안 중요하게 여겨왔던 캠퍼스 생활의 낭만적인 측면을 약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학습 시스템이 개인 맞춤형 학습을 제공하면서 학생들은 더 이상 강의실에서 함께 토론하고 협력하는 경험을 덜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온라인 학습 플랫폼의 확산은 학생들이 직접 캠퍼스에 모여 face to face로 교류하고 소통하는 기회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챗봇이 행정 업무를 처리하고 정보를 제공하면서 학생들은 교수나 직원들과 직접 대면하며 인간적인 유대감을 형성할 기회를 잃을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캠퍼스 관리 시스템은 효율성과 안전성을 높일 수 있지만 동시에 캠퍼스 곳곳에서 느껴지는 인간적인 온기와 자유로운 분위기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캠퍼스의 낭만은 단순한 편리함이나 효율성으로 대체될 수 없는 고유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캠퍼스는 학생들이 지식을 습득하는 공간일 뿐만 아니라 다양한 배경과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과 만나 교류하고 소통하며 사회성을 함양하고 공동체 의식을 배우는 중요한 장소입니다. 함께 웃고 울고 고민을 나누고 열정을 공유하는 과정 속에서 학생들은 깊이 있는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을 만들며 사회 구성원으로서 성장해 나갑니다. 또한 캠퍼스는 학생들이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자신의 관심사를 탐색하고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통해 열정을 발휘하며 때로는 실패와 좌절을 경험하면서 resilience를 키우는 성장과 성숙의 공간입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단순히 지식 습득만으로는 얻을 수 없는 대학 생활의 중요한 자산이자 미래 사회를 살아가는 데 필요한 밑거름이 됩니다.
에이아이 시대에도 캠퍼스의 낭만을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대학과 사회의 공동 노력이 필요합니다. 대학은 에이아이 기술을 교육 및 연구 활동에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동시에 학생들이 캠퍼스에서 face to face로 교류하고 소통하며 공동체 의식을 함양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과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학생들이 함께 참여하는 프로젝트 기반 학습, 토론 수업, 동아리 활동, 봉사 활동, 문화 행사 등을 활성화하여 캠퍼스를 단순히 지식 전달의 공간이 아닌 학생들이 함께 성장하고 추억을 공유하는 삶의 공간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또한 교수자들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여 교육의 효율성을 높이는 동시에 학생들과의 인간적인 유대감을 형성하고 멘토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며 삶의 지혜와 가치관을 공유하는 데 더욱 집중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교육의 도구일 뿐 인간적인 교류와 공감대를 대체할 수 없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사회 역시 캠퍼스의 낭만이 지닌 교육적, 사회적 가치를 인식하고 대학들이 에이아이 시대에도 캠퍼스의 낭만을 보존하고 발전시켜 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에이아이 기술은 미래의 대학 캠퍼스 풍경과 학생들의 생활 방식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 분명합니다. 에이아이는 학습의 효율성을 높이고 편의성을 제공하며 연구 활동을 지원하는 등 다양한 긍정적인 측면을 가져올 수 있지만 동시에 우리가 소중하게 여겨왔던 캠퍼스의 낭만적인 감성을 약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에이아이 시대에도 캠퍼스가 단순한 지식 습득의 공간을 넘어 학생들이 함께 성장하고 소통하며 소중한 추억을 만들고 미래를 위한 역량을 키우는 삶의 공간으로서 그 의미를 잃지 않기 위해서는 대학과 사회의 공동 노력이 절실합니다. 에이아이 기술과 인간적인 교류의 조화로운 공존 속에서 미래의 대학 캠퍼스는 효율성과 낭만이 어우러진 새로운 형태의 낭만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